안녕하세요, 리스준입니다. 오늘은 G80에 대해서 런칭 시기와 계약은 어떻게 들어가는지에 대한 내용으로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짧고 굵을 거예요. 자, 우선 G80이 3월 30일 날 런칭 및 계약을 스타트한다고 합니다. GV80과 동일하게 사전 예약 없이 바로 들어갈 예정이고요. 이것까지 설마 연기하진 않겠죠? 사실 제가 이 영상을 여러 개 찍었어요. 근데 계속 연기되고 변동되다 보니까 업로드를 못했는데 이번에는 안 되겠죠? 일단 오늘 영상에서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와 빨리 받는 팁 정도를 간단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 우선 준비 과정은 간단해요. 그냥 이제 정보만 넘겨주시면 되고, 정보는 제가 여기 띄워드리는 것처럼 이 정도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. 옵션을 보고 천천히 정하고 들어간다. 야, 이러면 안 돼요. 이러면 너무 오래 걸립니다. GV80을 경험해본 바 정말 10분 사이, 15분 사이로 정말 개월수가 몇 달이 막 지체되고 그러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형으로 들어가고 순번 먼저 찜해놓고 컨버전 기간에 옵션을 바꾸시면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3월 30일 날 요이 땅 하면 바로 넣을 수 있게끔 세팅을 해놓는 게 중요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옵션인데, 옵션 같은 경우에는 뭐 약간 특이한 옵션 있잖아요. 남들이 잘 선택하지 않는 옵션, 그런 옵션은 과감하게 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사람들이 많이 원하는 옵션 위주로 선택하시는 게 더 좋아요. 이거는 제가 직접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중요합니다. 뭐 예를 들어 파노라마 선루프, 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2, 뭐 컴포트 패키지 등등 뭐 요런 인기 있는 옵션들을 위주로 선택을 하고, 색상 또한 외관은 뭐 화이트, 블랙, 그레이 정도, 그리고 내부는 베이지 시트 아니면 브라운 시트, 요 정도로 선택을 해주시면 그래도 조금 납기를 땡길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예요. 이거는 누구도 예상을 못하는 거예요. 제 고객님 같은 경우에도 순번 1번이었는데 아직 못 받으신 분도 계시고, 오히려 순번 5번째였는데 정말 운 좋게 앞에 두 분이 빠지셔가지고 출고 받으신 분도 계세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서둘러서 계약 넣고 가능성을 최대한 높은 옵션들만 넣고 이제 기도해야죠. 그래도 개인적인 성향에 따라서 조금 나는 꼭 이걸 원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심플하게 그냥 마음 편하게 넣어주세요. 정말 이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. 납기일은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한 달에서 세 달 정도 보셔야 돼요. 아무리 빨리 들어가도 세 달까지 가는 이유는 예상이 안 돼서 그래요. 이건 진짜 예상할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넣어놓고 혹시나 렌트카도 괜찮다고 하시면 이 렌트카 회사에선 대량 구매를 하거든요. 그리고 재고 리스트가 쫙 나와요. 한두 달 후에 아마 나올 거예요. 그럼 그 중에서 또 컨택하셔도 되고, 일단은 넣어놓는 게 중요합니다. 계약금은 50만 원인데 이게 100% 또 환급이 되기 때문에 소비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리스크가 1도 없는 방식이에요. 리스크가 있으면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어쨌든 3월 30일 G80 풀체인지 주목을 되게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만큼 받기도 어려운 차일 것 같아요. 이번 시기 놓치시면 무조건 내년으로 넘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만약에 내가 G80에 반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안내에 따라와만 주신다면 최대한 빠르게 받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 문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래에 있는 상세 설명란에 Homepage 혹은 오픈 채팅으로 편하게 상담 요청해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간단하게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